인쇄라는 부분을 도공지에 관련해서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. 종이에 인쇄를 하기 위해서 화상판을 만들고 화상판에 잉크를 옮긴 다음에 그 잉크를 종이 표면에 찍어내는 게 인쇄의 기본 원리가 되는데 뭐 이와 같은 내용들이 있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인쇄 방법으로는 종이를 한 장 한 장 낱장으로 인쇄하는 방식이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동영상 맨 마지막에 롤에 이렇게 감겨 있는 종이 보셨죠? 그 종이 롤을 그대로 옮겨다가 끝을 풀어서 반대편 어떤 롤에 감아 놓은 상태에서 쭉 풀면서 되감는 그런 과정상에서 중간에 인쇄기가 인쇄 화상을 연속으로 찍어서 아까 보셨듯이 적색, 아니 청색, 적색, 황색 그리고 검은색의 순서로 인쇄를 하게 되면은 그런 화상을 얻을 수 있는 구조가 얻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윤전 방식에 의한 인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잉크의 양을 가지고 농도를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망점의 크기를 이용해서 어두운 색 그리고 밝은 색을 표현하는 기술을 사용하게 됩니다. 이건 사람의 눈의 착시 효과를 이용해서 인쇄물의 어둡고 밝은 농담을 표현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어요.